직장 생활을 하면서 사용하면 손해보는 말은 다음과 같습니다. 부정, 거절, 비꼬는 말 등은 상대방과의 단절을 유도하는 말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나, 나를, 내 것이라는 말 대신에 너, 내 것, 우리라는 말을 사용하면 좋습니다. 또한 다음의 단어를 조심해야 합니다. 가망 없다, 고집, 공포, 궁지, 깜빡하다, 낙오자, 낭비, 노예노, 낭패, 늘어지다, 두렵다, 미안하다, 배신, 변명, 부담, 부당하다, 부적절하다, 부주의하다, 분실, 불가능하다, 불공평하다, 비난, 비현실적이다, 소심하다, 손해, 시도, 실수, 실패, 어긋나다, 어리석다, 연기, 요구, 운이 없다, 위기, 융통성이 없다, 임시, 임시변통, 재난, 좌절, 짐작, 처지, 최후, 태만, 피곤하다, 할 수 없다, 해야 한다 등이 있습니다. 상담, 회의 중 또는 일상적인 직장 생활에서 내가 사용하는 단어를 신중하게 선택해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